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이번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나온 이블린 병원체 이벤트 있죠? 네, 이쪽에 관한 영상인데요. 이쪽 보시면은 교환 보상 보시면은 이렇게 뭐 여러가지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가지 재료가 있고요. 보시면 근데 이쪽에 이 장비가 뭐냐? 소스 코드입니다. 소스코드. 예. 소스 코드인데 이거를 모든 종류의 소스코드 장비를 하나씩 얻을 수 있습니다. 60레벨, 예, 60랭크짜리 SR 장비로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? 여기서 슈미리가 끼는 그 소스코드 기관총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아직은 이제 무기까지는 교환이 안 돼가지고 확인이 불가능한데, 현재 다른 장비를 보니까 소스코드 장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얻은 건데, 보시면은 예, 옵션이 동일합니다. 다 파츠마다 옵션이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무기도 아마 옵션들이 다 고정되어 있을 거예요. 근데 가장 문제가 이제 특성, 예, 이 특성이 소스코드 기관총이 혹시 이제 치명타가 최소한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, 예, 아마 그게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예, 지금 교환을 엄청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재료가 많이 필요해요. 1일 미션도 깨면 주긴 주는데 많이 필요해요. 참고로 이 재료는 보시다시피 현상금, 예, 스테이지 들어가시면은 현상금, 이렇게 현상금 깨시면은 이렇게 재료를 줍니다. 여러가지 이렇게 재료 주고요. 플러스 여기 말고도 이벤트 스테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블린 스테이지, 여기에서 탐사 들어가시면은 또 이렇게 중앙 처리 장치라고 줍니다. 여기서 이제 재료가 수급 가능한 거죠. 이걸로 이제 재료 수급하셔가지고 저희 가서 교환을 하면 돼요. 근데 소스 코드가 말했다시피 옵션이 한 줄밖에 안 돼요. 두 줄이 아니에요. 일단은 무조건 한 줄이고 옵션도 고정돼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옵션이 뭐 생각보다 좋지 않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지금 소스 코드를 많이 사람들이 파밍하고 있는데 원하는 대로 안 나온단 말이죠. 이제 그런 의미에서는 좀 슈미리 소스 코드 그래도 있으면은 또 쓸 수 있으니까, 네, 라고. 아, 또 추가적으로 또 켈베로도 준다고 하네요. 이건 또 몰라 나도. 켈베로도 준다고? 돌려봐야 되겠네 그러면. <clears throat>
始めましょう。
켈베로도 준다니까 한번 돌아봅시다. 만약에 켈베로 주면은 켈베로 보상 다 받아버린 게 손해인데. <laughs> 이미 다들 싹 다 받아버렸을 텐데 이것도 주면은 조금 외통수구만? 주는 줄 알았으면은 다 안 받았지. <laughs> 다시 키우시. <laughs> 재밌네. 아하, 자, 켈베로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.
깼고요.
こんなもの。
진짜네? <laughs> 잠깐만. 켈베르도 주네? 지금 10개나 주네? 많이 주네, 생각보다. 자, 여러분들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재화는 각자 현상금 수에서 가장 많이 주고요. 그 다음에 이블린 스테이지 무한화 하시다가 또 먹을 수도 있고요. 플러스 켈베로도 줍니다. 예, 총 3번 이렇게 세 곳에서 파밍이 가능합니다. 파밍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소스코드 좀 얻어가시거나 여러가지 재화 얻어가시면은 되겠습니다.